저기 죄송한데 교육 의뢰하시기 전에 전화 매너부터 배우시는 게 어떠세요? 라는 말이 목 끝까지 올라오는 <laughs> 경우가 있어요. 이 사람 사회생활 어떻게 하지? 아니면 지금 나한테 갑질하는 건가? 별 생각 다 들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전화 예절, 비즈니스 매너라고는 하나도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오늘 해볼 거예요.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객을 이해하고 서비스를 연구하는 박강사입니다. 박강사티비는 서비스업에 종사하는 모든 분들과 함께 배움과 성장을 실천합니다. 제가 너무 감정이입이 돼서 공격적으로 시작한 것 같은데요. 불편하셨다면 죄송합니다. <laughs> 기분 좋게 있다가도 한 통의 전화로 느닷없이 기분이 확 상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고객 응대이든 거래처 통화이든 비즈니스에서 전화는 빠른 의사결정이 가능한 간편 수단으로 필수 커뮤니케이션 채널에 속하는데요. 비즈니스라고 하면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시너지를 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안 도와주고 싶은, 협조 안 해주고 싶게끔 만드는 비매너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 기본적이어서 회사에서는 가르쳐주지 않지만 또 정확하게 배운 적이 없어서 많은 실수를 하게 되는 전화응대. 이렇게 하면 비매너예요! 라고 소리치고 싶은 사람들의 유형 일곱 가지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 수수께끼 유형입니다. 발신자라고 하죠. 전화를 건 사람은 본인이 누구인지 우선 밝히는 것이 기본 매너거든요. 물론 전화를 받는 사람도 소속과 이름을 먼저 이야기를 해야겠죠. 그런데 네, 여보세요 하자마자 박원영 씨 맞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저도 누구시죠? 하면서 바로 공격적으로 반문을 하게 되더라고요. 차라리 이건 그나마 나을지도 몰라요. 땡땡 때문에 전화했는데 이거 언제 돼요? 하면서 용건부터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전화를 걸었다면 기억하세요. 인사, 본인 소개, 용건 및 통화 가능 여부 확인이요. 이건 그냥 외워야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 소속 누구인데요. 땡땡 때문에 전화드렸는데 혹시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 인사, 본인 소개, 용건 및 통화 가능 여부 확인이요. 전화를 받는 경우라면 말씀해 주세요. 네, 전화 받았습니다. 어디 소속 누구입니다. 라고 말이죠. 대신 받았습니다. 어디 팀 누구입니다. 또 좋아요. 멘트는 상황에 따라서 자유롭게 결정하셔도 좋은데요. 구성은 꼭 기억해 주세요. 인사, 본인 소개, 용건 확인이요. 두 번째 유형은 바로 다짜고짜 유형인데요. 일의 앞뒤 상황이나 사정을 고려하지 않은 채 단박에 전화부터 우선 해대는 유형인데요. 이 유형은 전화를 한 용건이나 내용 정리가 하나도 안 된 상태에서 아 잠시만요. 음 어디 보자. 아 뭐냐면요 하면서 시간을 낭비하는 유형이에요. 상대방도 업무 중일 텐데 정돈 안 된 상태에서 전화를 한다든지 아 맞다. 아 이거 말한다는 게 까먹어가지고요 하면서 계속 전화를 한다든지 땡땡에 대해서 제가 말했었나요? 하면서 정신없게 만드는 유형이에요. 기억하세요. 적어도 발신자는 구체적인 용건과 상황을 파악해서 해야 할 말을 최대한 미리 준비해서 간결하고 정돈된 소통을 해주셔야 되고요. 또 지속 반복적인 통화가 되지 않도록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요. 만약 추가 용건을 확인해야 하는 거라면 번거롭게 계속 전화드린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같은 양해 멘트를 꼭 해주세요. 세 번째 유형은 묵묵부답 유형입니다. 전화통화는 대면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내 말을 듣는지 전달이 됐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한참 말을 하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어서 여보세요 하면 아, 네, 듣고 있으니까 말씀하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진짜 말하기 싫어지거든요. 이걸 노린 걸 수도 있겠지만 <laughs> 비대면 소통일수록 정확한 의사 전달과 문제 해결을 위해서 아, 땡땡이란 말씀이신 거죠. 뭐뭐라고 이해했는데 맞으실까요? 혹은 수치나 명칭 같은 것은 다시 한번 복창해서 확인을 해주는 상호 교류가 필요해요. 또한 전화상 다른 정보를 확인해야 하거나 검색 등을 하면서 통화를 해야 될 때는요. 아, 잠시만요 하고 가만히 기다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땡땡 정보를 찾아볼게요. 아, 여기 찾았고요. 그 중에서 땡땡에 해당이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록 전화상이지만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머릿속으로 연상이 될 수 있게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설명해 주는 것도 좋아요. 또 이 유형에는 콜백이 없는 묵묵부답도 포함이 되는데요. 부재중 전화가 확인되거나 통화 가능 시간 외에 연락이 왔거나 다른 직원으로부터 전달을 받은 전화 연락은요, 최대한 확인한 즉시 콜백, 즉 회신을 해주는 것이 예의거든요. 아, 과장님 안녕하세요. 어디 업체 누구입니다. 전화 주셨더라고요. 제가 회의 중이어서 전화를 받지 못해서 부재중 전화 확인하고 바로 전화드렸습니다. 같이 말이죠. 네 번째, 관심종자 유형입니다. 온 동네 방네 궁금하지도 않는 본인의 전화 내용을 사방팔방 다 들리게 큰 소리로 통화하는 분들이 있어요. 같은 공간에서 근무를 하는 사람들의 집중력을 저하시키는 굉장히 이기적인 행동인 거죠. 그나마도 업무 내용이면 일 혼자 다 하는 척하네 할 텐데 <laughs> 사적인 통화를 공적인 장소에서 대놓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내가 말이야, 이번에 말이야, 어쩌라는 건지. 듣고 싶지도 않은 상대방의 사적인 정보 상당히 피곤하거든요. 안 그래도 할 일도 많고 봐야 할 정보도 많아 죽겠는데 불필요한 정보 듣고 싶지 않잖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방해가 되는 통화는 그게 업무적인 내용일지라도 목소리의 볼륨을 조절하고 환경을 살펴서 통화가 적절한 상황인지를 봐야겠죠. 업무 공간 내에서 사적인 통화는 별도의 휴식 공간이나 밖으로 나가서 받는 것이 예의고요. 다섯 번째 유형입니다. 아무 때나 유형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데요. 아침, 점심, 저녁에 전화하는 사람들이에요. 이게 뭐가 문제야 생각하시겠지만 우리 비즈니스 관계잖아요. 아니요, 사실 일반 인간관계더라도 정말 위급한 일 아니고서야 연락을 피해야 하는 시간대가 있잖아요. 이른 새벽이라든지 늦은 밤이요.
그런데 비즈니스 상황에서 암묵적으로 nine to six가 일하는 시간이고 이에 점심시간은 개인 휴게 시간이잖아요. 업종마다 통화 가능한 업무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해당 부분은 파악이 조금 더 필요하겠지만 잘 모르겠다, 일반적인 업종이다 싶다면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 사이에 전화를 해서 업무 처리를 하는 것이 매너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센스 있는 인사말로는 점심시간 이전에 전화를 했다면 점심 식사 맛있게 드세요 한다든지, 아침에 전화를 했다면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한다든지, 업무 종료 시간쯤이라면 행복한 저녁 보내세요 정도의 인사도 좋겠죠. 부득이하게 점심시간에 전화한 경우에는 식사는 하셨는지, 혹시 식사 중은 아니신지, 점심시간에 전화드려서 죄송하다라는 양해 멘트를 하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개인 휴대전화 번호와 업무 사무실 번호 모두 알고 있는 경우에는요, 업무 사무실 회사 번호로 선 연락을 취하는 것이 좋아요. 만약 업무적인 내용으로 개인 전화로 통화를 하는 경우에는요, 거래처 관리 차원에서 회사명, 직급, 이름 정도는 꼭 저장해 두고요, 구분해 놓는 것이 필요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사회 초년생 때 했던 실수가 친구하고 동명인 거래처 사람에게 김수민 하면서 술 마시고 밤에 전화를 하는 실수를 범했던 적이 있어요. <laughs> 그때 진짜 민망하고 죄송스러웠던 <laughs> 기억이 아직도 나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 업무폰과 개인폰은 구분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단답 유형입니다. 첫인사든 끝인사든 별다른 인사 없이 전화를 받을 때도 예, 뭘 물어봐도 예, 전화통화 중에도 아니요, 에? 예, 그렇게 하세요. 전화 끊을 때도 예. <laughs> 이런 사람들과 통화를 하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저는 우선 불안해요. 말을 잘 알아들은 건지, 내 전화로 괜히 불편을 내가 준 건지, 무시당한 것 같아서 기분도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혹여 이런 응대는 귀찮아하고 성의 없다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행동이 될 수 있어요. 상황에 맞는 응대 멘트로 인사를 할 때 인사 멘트 확실하게, 통화 과정에서는 크로스 체크인 복창이나 말씀 주신 땡땡은 처리가 됐고요. 그럼 제가 확인 후에 메일로 전달드리면 될까요? 같은 다음 대안이나 제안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죠. 마지막입니다. 일곱 번째 유형, 앞뒤 다른 유형입니다. 전화통화할 때 분명히 예의 있고 상냥하고 좋았던 것 같은데 전화를 연결해 줄 때 아, 누구씨 누구업체 김과장이래, 아, 누구씨 박원영이래 하면서 고스란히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그 음성이 상처가 될 때가 있거든요. 전화 연결 아닐 때라도 전화 종결할 때도 네 알겠습니다 하고 퍽 하면서 수화기를 내려놓는 그 소리와 함께 전달되는 아이씨 같은 탄성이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하죠. 또 간혹 전화를 처음에 예의 있게 하다가도 전화를 대신 받은 부하 직원이거나 다른 사람에게는 다른 정서의 온도로 응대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전화를 받는 사람에 따라서 말투가 바뀌고 또 그것을 느낀 상대방은요, 상당히 무시당한 느낌이 들게 됩니다. 오히려 대신 받아준 직원에게 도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라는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정말 사소한 말 한마디, 사소한 행동의 차이, 사소한 배려로 충분히 기분 좋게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언짢게 하거나 잘못된 커뮤니케이션의 방향으로 될 수 있겠죠. 또 비즈니스 매너는 개인의 인성의 문제를 넘어서 내가 소속된 회사의 이미지를 결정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니만큼요. 매너를 지키는 건강한 소통이 되시기를 희망합니다. 내가 혹시 전화통화를 할 때 이 일곱 가지 유형에 속해 있지는 않았는지, 나의 전화는 타인에게 기분 좋은 기억의 잔향을 남겼는지, 기분 나쁜 기억의 구린내를 남겼는지 생각해보고 적어도 나의 통화가 상대방에게는 아름다운 향기로 남는 여러분이 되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장과 성공을 뜨겁게 응원하는 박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해요 여러분. 성장과 성공을 함께하는 박강사가 있어요. 안녕.